종로구의 어느 방.
음.
수철이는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음. 무서워서 그래, 무서워서. 나의 작은 공든탑을 무너뜨리지 말아줘. 방송 오래 하고 싶다. 나는 자극적인 걸로 빨리 성공하기보다는 낭낭하게 그냥 하면서 천천히 커도 마음에 든다. 음.
오늘도 수철이는 자신의 공든탑이 무너질까 전전긍긍합니다.
그렇지, 가늘고 길게 가는 거지. 아이, 무말랭이가 진짜 괜찮네.
수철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인 무말랭이. 무말랭이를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아우, 잘 먹었네요. 어우, 배가 너무 부른데? 그리고 내가 배부를 때 끊기는 걸 싫어해갖고 지금 화장실 가는 것도 참으면서 먹었어. 나 밥에는 좀 진심이라서.
항상 밥에는 진심인 수철이.
그림 그린 거 보여줘요. 그림 그린 거? 아, 고등학교 때 그린 거 한번 보여줄게. 저는 뭐 요런 거 그랬었고, 근데 이건 입시미술이라서 뭐 그렇게 잘 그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아래 저거 허수철이나 다 허수철이에요. 음. 이거요? 이게 잘생겼다고요? 뭔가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입니다. 이거 공익할 때. 이제 성격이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지 지금보다. 어떤 일이 있으셨던 겁니까? 몰라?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이때 복싱할 때. <laughs> 살 빼니까 존살인데? 아, 고마워.
빈말인지 모르나 봅니다.
네. 천안 뭐 먹고 싶은 거 없냐고? 뭐야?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엄마가 치킨 사왔어. 아, 밥 다 먹으니까 치킨 사왔어. 배불러서 못 먹잖아. 아, 또 먹으라고? 아그로깡으로 먹으라고? 치킨 먹어야겠지. 도우면서.
아들 생각해준 어머님의 마음을 몰라주는 허씨.
아, 켜고. 아, 일단 다리는 먹어볼게. 다리는 따뜻할 때 먹어야 되긴 해서. 뭐지? 아, 이거 동네 치킨이에요. 동네 치킨. 간장치킨인데 여기 괜찮거든? 음, 맛있긴 해. 음, 프라이드. 야, 옛날 스타일 집인데 일단 다리는 먹어보겠습니다. 후. 음. 아, 이럴 거면 밥 안 시켰지. 아유. 뼈까지 먹어달라고요?
스태프의 말은 듣지도 않네요.
따끈따끈해 보인다고? <laughs> 오늘 뭐 마지막 삶이냐고? <laughs> 아까 배부르다 진짜 진짜 내 치킨이 아무래도 개불알인 것 같은데 아니야, 배불러. 닭 목을 어떻게 먹냐면 이게 컨셉이 아니라 진짜 아빠가 이렇게 가르쳐줘가지고 내가 이렇게 먹어.
뼈까지 씹어먹을 나이인 수철이.
음.
혹시나 몸에 무리가 갈까 걱정이 되네요.
이건 아니지. 아니, 아빠가 이렇게 먹어야 튼튼해진댔어 어렸을 때. <laughs> 소화기관에 물이 나타난다고. <laughs> 응, 그래, 너는 아는구나. 이거 고소하면서 맛있어. 이건 얇은 뼈는 다 먹어.
근데 갓 튀기면은 뼈 다 먹을 수 있어.
개소리.
이제 좀 배가 부르거든? 다리 하나만 더 먹을까? 배불러가지고.
이 아이가 배부름을 알까요?
다 먹을 수는 있거든? 근데 무리하고 싶진 않고 하나만 더 먹을게. 음. 뻑뻑살을 왜 거르나 불편해요. 뻑뻑살 먹을까 그러면? 이게 등 쪽 부분인데 퍽퍽살은 튀기면 한 입에 먹어야 맛있어.
퍽퍽살만 한 입에 먹는 척한다.
아 씨발 뻑살이 아니잖아. 아, 아, 뻑살 다시 찾았습니다. 무서워요. 자, 누가 봐도 뻑살이죠?
퍽살에 진심인 수철이.
음, 음, 배불러 씨발.
지가 다 처먹고 우리한테 욕한다.
아우, 음, 아, 음, 오늘 먹을 게 창고가 너무 가득한데? 이거 어, 어떻게 하지? 일단 내가 이거 먹는 것 때문에 지금 화장실을 못 가고 있어. 나 지금 바지에 지리게 생겼단 말이야. 아, 자기야 그러지 마 진짜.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 아, 진짜 미안.
탈이 나지 않을까 스태프들도 걱정을 하는 상황.
아, 갔다 왔습니다.
육 개월 전 호스트리였으면 열두 시간 방송하고 세 시간 자고 출근하고 너희 방에 매일 새로운 썰 자판기였는데 이제는 방송 켜두고 도망치네 더해 휴세.
야, 나도 사람이야. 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단기간에 나만큼 썰 많이 푼 방송인 없어. 그건 인정해줘야 돼. 이십팔 년에 어, 모든 썰을 거의 다 풀었다고. 단기간 동안. 수유실 괴담, 장기자랑 괴담.
그건 모르겠고 건강보다 방송이 먼저라고 생각하면 개추.
개추.
음.